지난주 무진대로를 주행 중이던 화물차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운전자는 차량 이상을 인지하고 갓길에 정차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광주시 소방안전본부에서 전해드립니다.
한 주간의 사건 사고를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 박래현입니다. 먼저 한 주간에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화재 이십 건, 구조 삼백오십이 건, 구급 천삼백오십구 건, 화재로 칠천오백구십구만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하였으며 사건 사고 현장에서 칠십칠 명을 구조하고 천십삼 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삼일 저녁 아홉 시 삼십삼 분쯤 광산구 무진대로에서 주행 중이던 화물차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운전자 정모 씨가 차량의 이상을 인지하고 갓길로 정차한 사이 발생한 화재로 엔진룸과 운전석 일부가 불에 타 삼백만 원가량의 재산피해를 입었습니다. 광산소방서는 엔진룸 내부에서 전기적 원인에 의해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일월 이십오일 저녁 아홉 시 십사 분쯤 동구 지산동에서 발생한 차량 화재 사고입니다. 도로에 주차된 승용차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엔진룸과 차량 앞쪽이 불에 타 백만 원가량의 재산피해를 입었습니다. 동부소방서는 엔진룸 내부에서 처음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 오십팔 분쯤 광산구 안청동의 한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냉각설비와 외벽 일부가 불에 타 오백만 원가량의 재산피해를 입었습니다. 광산소방서는 현장 조사 결과와 관계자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쯤 남구 구서동에서 발생한 비닐하우스 화재 사고입니다. 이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비닐하우스와 집기류 등이 불에 타 오백만 원가량의 재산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남부소방서는 농작물 재배용 비닐하우스에 설치된 전기시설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고향에 계신 부모님과 가족들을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안전한 설 명절을 보내기 위해 주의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먼저 각 가정마다 명절 음식 준비를 하다 보면 가스시설 사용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로 인한 가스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음식물 조리 중 절대 자리를 비우지 않아야 하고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가스레인지보다 넓은 불판이나 냄비를 올려놓으면 부탄가스가 과열돼 폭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고향으로 출발하시기 전에는 집안에 있는 전기제품의 전원을 모두 차단하고 플러그를 빼서 전기 화재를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접 차량을 운전해서 고향으로 가시는 분들은 엔진오일, 냉각수, 타이어, 와이퍼 등의 상태를 미리 점검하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설 연휴 기간에는 일일구로 전화하시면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가까운 병원과 약국의 위치를 안내해드리고 응급상황에 대한 의료 상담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